자, 이번에는 부등식의 증명을 미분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부등식의 증명을 어떤 방식으로 해왔었나 잠깐 복습해 보면, 부등식의 증명이라는 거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 산술기하 부등식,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증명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주로 얘를 가지고 많이 우리가 증명을 했었었고, 또 하나가 뭐가 있었냐면 도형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 원의 방정식이라던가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부등식의 증명을 했었어요. 그죠? 그 이외에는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식으로 푸는, 식으로 뭐 2차 부등식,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클 때의 조건, 뭐 이런 거 있죠. 항상 성립할 때, 항상 성립할 때, 일종의 절대부등식이죠. 아니, 항상 성립할 때. 자, 항상 성립할 때 뭐였더라? 얘를 함수로 생각을 했을 때, 자, 어떤 식으로 했냐면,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걸 이용해 먹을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있어. 다시 얘를 뭐로 봐? F로 보고 얘를 뭐로 봐? G로 보는 거야. 그런데 항상 F가 G보다 값이 어때야 돼? 커야 된대. 0, 이해되셨죠? 그럼 그래프상으로 지금 어떤 거냐면 이런 거겠지. 어떤 2차 함수가 이렇게 있었는데 얘가 지금 얘를 내가 fx라고 보면 얘를 f라고 봤을 때 g는 0인 거잖아. G는 0인 거지. Gx는 0인 거야. 그지? Gx는 0이라는 말은 y는 0이라는 뜻인 거고 그건 x축을 뜻하겠지. 그럼 여기에 이렇게 뭐가 있는 거야? X축이 있단 말이지. 근데 이게 항상 성립해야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임의의 x값을 막 집어넣어 봤자 집어넣어 봤자 집어넣어 봤자 누구의 함수값? F의 함수값이 항상 크다는 거지. 그 말은 뭐야? F의 함수값이 가장 크다는 뜻은 그래프상으로 x축보다 모든 점이 위에 있어야 된다는 뜻인 거지. 이해되신 거죠? 자, 우리는 얘를 3차 함수, n차 함수에 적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미분을 이용을 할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으로 얘는 쓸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식으로 푸는 거. 그 다음에 요 녀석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3차, 4차에 대해서도 한번 적용해 볼 겁니다. 됐죠? 자, 그럼 요걸 지우고, 그러면 이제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증명을 하는 데 있어서 그래프를 사용을 할 건데요. 그래프.
그래프. 부등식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 그래프를 이용을 할 거야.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또 뭐가 필요한 거야? 미분의 도움이 필요하네. 아, 그래서 미분을 이용한다는 뜻이구나. 미분의 도움이 필요해. 그래프를 그리려면. 됐죠? 그럼 자, 지금 현재 fx는 몇 차 함수? 4차 함수입니다. 그럼 4차 함수나 2차 함수나 6차 함수 전부 다 짝수차 함수는 2차 함수, 4차 함수, 6차 함수 어떻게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함수들이 있을 때 얘는 특정 값보다 항상 위에 있다거나 위에 있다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겠지. 그런데 3차 함수는 어떤 특정 값보다 항상 위에 있다라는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없다는 거죠. 왜? 1차 함수, 실수 전체 구간에 대해서 얘는 항상 0보다 클 수 있을까? 말도 안 되지, 그지? 왜 그런 거야? 임의 실수에 대하여 모든 함수값들이 다 존재하기 때문인 거죠. 얘도 마찬가지인 거고, 얘도 자 3차 마찬가지인 거고, 1차 마찬가지인 거고, 5차도 마찬가지인 거지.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 대하여 어떤 특정 값보다 커야 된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것은 이미 우린 뭐야? 짝수차 함수에 대한 문제겠구나라고 예측을 하셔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지금 보면 이제 지금 얘는 4차 함수인 거니까, 4차 함수인 거니까. 근데 4차 함수에서 최소값이 존재하겠지, 그지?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그래프상 얘는 뭐야? 극소이자 최소가 되겠지, 그지? 어떻게 찾나요? 미분을 이용해서 찾겠죠, 그죠? 예. 그러면 만약 지금 이 문제를 이렇게 냈다면 fx가 0보다 크려면 이라는 문제가 나왔다고 쳐보자 이거야. Fx가 4차 함수인데. 그러려면 이 말은 이렇게 바꿔도 되는 거죠. 아, fx의 최소값을 구해. 왜? 실수 전체에 대해서 0보다 커야 된다 그랬으니까 최소값이 뭐보다 크면 되는 거야? 0보다 크다면 우린 이런 주장을 할 수 있겠죠. Fx는 항상 0보다 크다. 모든 실수에 대하여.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우리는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최대 최소래 부등식을 증명하는데 최소값이나 최대값을 구하는 게 관건이겠네요. 근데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선 미분의 도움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아, 최소값을 구하는 거군요. 자, 그러면 실제 예를 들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는 4차 함수는 아니네요. 3차 함수네요. 근데 x가 0보다 큰 구간에서, 특정 구간에서만, 이렇게 0보다 큰 구간에서만 이 식이 성립하기를 기대하는 거야. 그 말은 좀 이걸 조선말로 풀었으면 x가 0 이상인 동네에서 X세제곱 마이너스 3x 이항을 해볼게 그냥. 얘가 뭐보다 크면 되는 거야? 0, 이것임을 보이면 되는 거지. 어디에서? X가 0보다 큰 동네에서. X가 0보다 크지 않은 동네에선 까짓 거 0보다 작아도 상관없다는 뜻인 거야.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미분 때려서 그려보겠습니다. 미분 때리면 얘를 갖다가 우리가 gx라고 잠깐 잡아보시고요. 예, 그러면 gx가 이렇게 했으니까 g'x는 3x 제곱 마이너스 3. 오, 예쁘게 생겼죠. 벌써 냄새가 나죠? x 마이너스 1, x 더하기 1. 아주 전형적인 3차 함수 그래프지? 어떻게 생겼노? 자, 이렇게 쫙 보시면 여기는 0이 될 것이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여기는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관계로, 예, 우리는 이런 스타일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고 예측이 되는 거고, 맞죠? 그러면 어디에서 극대가 발생하나요? 네, 여기에서 극대가 발생할 것이고, 아직 얘들아, 아직 함수값은 지금 모르는 상태인 거야. 그죠? 예, 함수값은 모르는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쯤에서 극대가 생기고 여기쯤에서 극소가 생기든지 그건 뭐 아직 모르는 상태인 거야. 그죠? 됐습니까? 자, 이때 우리는 그래프 3차 함수의 특징을 이용해서 그리는 거 선생님이 권장합니다. 예. 어떤 거였더라? 3차 함수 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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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차 함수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렇게 돼 있을 때, 자, 격자 딱 딱 딱 그려서 딱 딱 딱 그려서 딱 그려서, 아이고 그림이 좀 거시기한데 1대 루트 3 맞죠? 그러면 극대 극소가 나왔기 때문에 루트 3이니까 아마 어디쯤 있을 것이다? 마이너스 루트 3 또 루트 3에 뭐가 있겠죠. 그죠? 뭐가 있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자, 아직 사실 X축을 그리는 건 좀 섣부르긴 한데, 그죠? X축 빼버리자. 예. 왜 X축을 빼는지 이해되셔야 돼요. 우린 그래프의 개형만 파악했지 함수값을 아는 건 아니니까. 다시, 자, 이런 그래프가 그려졌을 것이고, 맞죠? 그럼 이때가 뭔가요? 마이너스 1, 이때가 뭔가요? 1, 맞죠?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1대 루트 3 언제 쓰는 건지 알잖아. 그죠? 변곡점을 지나는 어떠한 가상 선을 그리고 X축에 평행한 선을 하나 그린 다음에, 맞죠? 그럼 요게 1이라면 그래프가 좀 적당하지 않네. 그럼 또 뭐야? 요렇게 요게 뭐야 되는 거야? 루트 3이 되겠지. 루트 3. 맞죠? 길이를 말하니까 요게 마이너스 1이라면 여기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지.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린 그래프의 개형은 파악됐으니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X가 0보다 큰 동네라 그랬으니까 어디를 뜻하는 거야? 요 동네를 뜻하는 거네. 그죠? 요 동네에서 뭐 하기를 원하는 거야? 이 그림이 항상 0보다 크기를 원하는 거야. 이 그림이 항상 0보다 크기를 원해. 같거나 크기를 원하네. 그죠? 예. 그러면 아, x축이 어디에 있으면 성공일까요? 요 동네에서니까. 요 동네에서만 크면 되는 거니까 x축이 요 정도쯤에 있다면 뭐라고? 이쪽. 야, 이쪽은 지금 신경도 쓰지 마. 이쪽은 신경 쓰지 마. 예. 사실상 쭉 긋게 되면 요쪽 부분에서는 분명히 무슨 일이 벌어져? 0보다 작은 경우도 벌어지겠죠. x축보다. X가 저 함수값이. 그러면 결국 x축이 여기쯤 있다면 다시 어느 동네에서? 요 동네. 요 동네가 무슨 동네인데? 아, 0보다 큰 동네라는 거지. 쭉 가는 거야. 그지? 0보다 큰 동네에서 함수값이 0 이상이 되겠다. 동의되시는 거죠? 예. 그러면 딱 접하는 것도 인정이 되시나요? 맞나요? 예. 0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그죠? 접하는 것까지도 인정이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결국 뭐야? 1일 때, 자, 정리해 봅시다. 1일 때 극소값, x는 1일 때 극소값이자 최소값을 갖는데 그 값이 뭐보다 크면 되는 걸까요? 0보다 같거나 크면 되겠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아, 이제 우리 여기선 참 증명하라고 했으니까 미안. 여기서 우리 증명하는 거니까 확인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이 그래프가 실제로 이런 그림이 되고 있는지 확인만 해주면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어쩌고 저쩌고 이제 설명이 다 끝났으니까 아, 요 부분에서 x가 자, 요 부분에서 y 값이 0이 되는 그 상황이 x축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0보다 크다라는 상황을 우리는 설명하면 끝나겠습니다. 이해되셨어요? 자, 요 뒤에 두 번째 방법을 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